엘리사 선지자가 자주 다니는 길에 수넴이라는 마을이 있었어요. 근데 이 동네에 좀 부유하게 사는 부인이 있었는데 남편 보고 저분이 쉬고 갈 수 있게 예쁜 방 우리가 만듭시다 해서 예쁜 방 만들어서 쉬고 가라고 했더니 엘리사 선지자가 고마우니까 내년에 네가 아들을 품에 안을 거야. 진짜 이 출산을 한 거예요, 이 여자가. 근데 어느 날 이 애가 아이고 머리야, 아이고 머리야 이러는 거예요. 그 부인이 품에서 홀랑 죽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부인이 완전히 뒤집어진 거예요, 이 부인이. 그러다가 이 여인이 진짜 정신 나간 생각을 해요. 이거 하나님이 줬잖아. 하나님이 다시 살려 이거. 이리고 엘리사 선지자가 있는 갈멜산으로 정신없이 뛰어와요. 그래가지고 선지자도 봤더니 진짜 애가 죽어 있는 거예요. 그 애 몸 위에 자기 몸을 이렇게 포개했더니 애가 기침을 하면서 깨어나는 거예요. 뭐가 보여요? 온 나라가 금송아지고 바알에 미쳐 돌아갈 때 이 여자는 아이를 두 번이나 갖는 은혜를 누리고 있잖아요. 이 숨겨진 은혜가 보이나요?